장 그룹 회장과 함께하는 연말. 모두가 그녀를 회장의 가장 믿음직한 오른팔이라고 말해요. 그를 위해서라면 불구덩이도 뛰어들 각오가 되어 있죠. 장 회장님께 건배. 직원들이 술잔을 들자 비서가 재빨리 앞으로 나섭니다. 죄송합니다. 회장님은 알코올 알레르기가 있으셔서요. 그러곤 거침없이 대신 술을 들이켜요. 하지만 그녀도 알고 있어요. 뒤에선 아무도 자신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걸. 장 회장 곁에서 삼 개월 버틴 비서가 없었대. 학력도 배경도 없는 강 비서가 오 년이나 버틴 건 말이야. 예쁜 얼굴 하나로 벌써 회장님 침대에 올라간 거지 뭐. 사실 그 말이 틀린 건 아니에요. 그녀는 비서이자 오 년간 장원주의 비밀 연인이었으니까요. 오늘 저녁 여덟 시 이 사장님과 미팅 있으시고 내일 오전엔 임원 회의입니다. 저녁 일정 취소해. 할머니 생신 잔치에 가야 돼. 네, 퇴근 전까지 선물 준비해 둘게요. 그런데 회장이 덧붙입니다. 그의 다음 말에 그녀의 손이 멈춰요. 할머니가 선자리를 마련하셨어. 미래의 아내에게 줄 선물이야. 그날 밤 비서가 조심스럽게 그의 방으로 찾아가요. 회장은 차갑게 돌아봅니다. 회사에선 업무 외에 거리 유지하라고 했잖아. 쓸데없는 짓 하지 마. 나가. 그녀가 문을 닫고 나가자 친구가 비웃듯 말하죠. 강 비서가 오 년을 따랐는데 결국 자격이 안 되나 보네.